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파워에너지 지치지 않고 무대를 누비는 트롯 야생마 하이량입니다. <laughs> 무대 의상이요. 어, 제가 사실 핑크를 좋아해요. 생긴 거랑 이 성격이랑 다르게 핑크핑크한 거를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또 제 노래가 좀 슬픔이 있는 노래라서 좀 차분하고 조금이라도 좀 <laughs> 여성스럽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올 핑크였어요. 오늘. 취미요. 다음에 도전해보고 싶은 취미라면 저는 어, 패러글라이딩? 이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활동적인 운동을 좋아해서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좀 이렇게 정적으로 이렇게 하는 요가 이런 것보다 태권도도 오래 했고 그러기 때문에 활동적인 거, 날아다니는 거 막 이런 것도 하고 싶고 그래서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어요. 어, 쉴 때 그 전에는 어, 몰랐던 이 진짜 소소한 행복을 좀 찾은 게 그 드라마 다시 보기 하면서 큐빅 십자수를 해요. 네. 그 시간대가 제일 요새 좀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. 소소하지만. 네. 어, 하이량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어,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그리고 어, 더트롯쇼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불어서 하이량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리러 올게요. 안녕. <laughs>